안녕하세요. 아이작의숲의 이삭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수입이 또 들어온 날인데요. 어떤 아이들이 이번에 수입 들어온지 같이 한번 보시죠. 편집하는.
안녕하세요, 대표님. 혹시 지금 현재 어디로 가시고 계시는 중이죠?
지금은 이제 수입이 들어오니까 아이들 이제 픽업하러 인천공항 화물청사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 정말 제가 오랜만에 수입을 하는 건데요. 원래는 크레와 리키, 뉴캘리도니안 gecko류를 이제 주로 수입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리키만 수입을 했어요.
예, 어떤 리키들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리핀리치스 총판이잖아요. 그렇다 보니 평소에는 다른 breeder들 것도 이제 한두 마리씩 껴서 이제 수입을 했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리핀에서만 대량의 수의 개체들을 수입하게 되었어요.
수입을 하실 때 뭐 주의할 사항이 있을까요?
네. 우선 첫 번째 주의할 점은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들어올 수 있게 날씨랑 그런 부분 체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미국에서 이제 수출을 아이들 이제 배송을 이제 보내주는 이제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미국 내에서 아이들을 이제 받았을 때 안에 그 키친타월들이 이제 젖어 있는지 아니면 그냥 말라 있는지 그걸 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젖어 있으면 안 돼요. 마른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끔 키친타월을 이제 바꿔주는 거. 그게 젖으면은 아이들이 올 때 스트레스를 받아서 응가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젖으면 왜 안 좋아요?
이제 그게 응가랑 이제 젖으니까 내부 안에서 가스가 찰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이들한테 좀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오다가 사고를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방지하고자 키친타월을 좀 바꿔주는 식으로 수출 업체들한테 저희들이 부탁을 항상 해요. 오늘은 검역이 발생해서 다른 곳에서 아이들을 이제 픽업할 예정이에요. 자, 이제 아이들이 잘 도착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오케이, good. 이렇게 이번에 수입 들어온 아이들이고요. 40마리 정도의 리키들이 이제 리핀리치스에서 들어왔어요. 한 마리 한 마리씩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 나와줄래? 우와, melanistic 코기스 X 아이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성체 정도 된 사이즈 아이고요. 코기스 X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Uroline 코기스와 그다음 이제 trogline 코기스가 이제 합쳐져서 이제 만들어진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과 이제 trogline 코기스의 이제 차이점이 있으면은 꼬리 길이가 좀 차이가 있어요. 코기스 X 아이들이 꼬리가 좀 더 길고요. 어둑어둑하니 진짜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좋은 분께 분양을 잘 갔습니다.
코기섹스 같은 경우에는 hatchling의 가격은 이제 5,500불이고요. 준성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가 좀 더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많이 올라가죠. 다스몰 라인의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이제 GT mix 아이들이고요. 어두운 채색의 패턴은 빨간색 이렇게 나오는 게 특징이 있거든요. 그 다스몰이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시면은 스타워즈에 나오는 악당의 이름인데요. 그 얼굴을 보면은 검은고 빨개요. 특징 때문에 이제 다스몰 라인으로 지어주셨는데 이 아이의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높아요. 2천만에서 2,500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홀리 스월 라인이라는 아이예요. 홀리 셔츠와 그 다음에 이제 swirl 라인, 그 두 라인이 이제 합쳐져서 이제 나온 아이인데, 홀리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 핑크 색감 그리고 이제 레드 색감으로 이게 좀 강한 아이예요. 그리고 swirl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턴을 좀 굵게 만드는 그런 특징이 또 있어요. 또 다른 다스몰 라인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암컷이에요. 패턴 색깔이랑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예쁘게 잘 나오죠. 다스몰 라인 암컷을 찾으시면은 연락 한번 주세요. 이 아이도 이제 컬러 믹스 쪽에 이제 아이인데요. 핑크 GTX예요. 이 아이도 그냥 색깔이 뚜렷해가지고 패턴이 이제 예쁘게 잘 되어 있는 수컷 아이랍니다. 이제 보여드릴 아이는 pure local GT 중에 하나인 고로라는 아이예요. 등에 좀 보시면은 이런 스트라이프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하나의 이 아이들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패턴도 옆 사이드에 이렇게 있는데 색깔은 조금 다양하더라고요. 복숭아색도 나온 아이들이 있고 조금 핑크색이 도는 색깔도 있고 또 하얀색인 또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얀색은 없지만 아주 연한 핑크색, 하얀색처럼 보이는. 여섯 번째 이제 보여드릴 아이는 조금 저도 보고 좀 많이 놀랐어요. 모로예요. 모로 같은 경우에는 pure local island 중에 하나 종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패턴이 너무 예쁘게 있어요. 제가 리키를 볼 때는 약간 좀 오화열 이걸 좀 많이 보거든요. 패턴의 오화열. 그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패턴도 두껍잖아요. 그쵸? 그냥 봤을 때 정말 예쁜 리키구나, 이걸 딱 알 수 있어요. 모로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있는 island예요. 뭐 누아나 누아미 이런 작은 아이도 사이즈가 많이 작은데 모로랑 파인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매우 좀 커져요. 크면은 뭐 300g까지도 자란 아이들이 있어서 큰 종류의 pure local island 모로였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dark morph 이제 GTI인데 CF와 Type C 사이에서 이제 나온 아이예요. 꼬리가 좀 길고, 근데 Type C 자체가 크기도 엄청 커요. CF 같은 경우에는 엄청 어두운 dark morph 중 종류의 하나고요. 그 다음에 Type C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크고 몸에 패턴도 있으며 그 다음에 꼬리 길이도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Type C가 큰 종류의 GT 중 하나예요. 누아미예요. Pure local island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누아미의 특징이라고 저희들이 이제 많이 아는 경우가 등에 있는 패턴이 이제 W shape라는 거. 이 부분으로 특징이 좀 나눠져 있는데, 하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진짜 패턴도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보여드린 아이는 pure local GT 중 하나인 포인디미의 아이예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색이 다운돼서 검은색이 아닌 다른 색깔로 좀 띄는데, 발색 up이 되면 당연히 엄청 어두운 블랙인 색감이 되고요. 포인디미의 특징은 길다. 아이들이 크고 길쭉길쭉하다. 꼬리 길이를 한번 보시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게 또 포인디미의 또 특징이에요. 그럼 포인디미에가 다른 GT 아이들보다 분양가가 조금 높은 이유가 뭐냐면은, 우선 첫 번째로 breeding 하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다는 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pure local 중에서 어둑어둑하게 나오는 아이들은 별로 없거든요. 포인디미 아이들이 다른 pure local GT보다 분양가가 조금 나갑니다. 예쁜 아이를 또 이렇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이상 이번 수입 들어온 리키 아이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같이 보여드렸고요. 아이들이 이번에 또 건강하게 잘 들어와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수입이 또 들어오면은 그때 또 여러분들과 또 한번 또 어떤 아이들이 수입 들어왔는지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